안녕하세요. 굿윌치과병원 예방과 치과위생사 전혜린입니다. 오늘은 구취에 관련된 얘기를 좀 몇 가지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마스크를 착용을 하면서 내가 입으로 가끔씩 숨을 쉬게 되면은 그 입 안에 있었던 냄새가 내 코로 바로 직접 들어오기 때문에 요즘에 마스크를 쓰고 난 다음에 내가 몰랐던 입냄새 같은 것들을 맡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마스크를 통해서 내 코 속으로 들어오는 입냄새를 직접 맡으면서도 내가 아, 입냄새가 나는구나 라고 느낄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것도 차, 어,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내가 나한테서 나는 냄새는 정확하게 나, 내가 맡을 수는 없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이미 맡고 있었고, 근데 다른 사람들이 너 입냄새 난다, 네 몸에서 뭐 냄새가 난다, 그런 얘기를 정확하게 해주는 사람이 사실은 없고, 나도 다른 사람 거를 맡았을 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하면은 저도 사실은 약간 좀 망설여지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입냄새에 충격을 받지 않도록 입냄새를 줄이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입냄새란 어떤 건지 말씀을 먼저 드려보자면, 입냄새라고 하는 거는 어, 한자로 표현했을 때 구취라고 이야기를 해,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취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이 맡았을 때 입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를 구취 또는 입냄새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구취라고 하는 것은 구강이나 비강, 이제 코에서 나오는 냄새가 어, 입으로 통해서 나오는 냄새를 구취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구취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입 안에 있는 요인도 있고 우리 전신에 대한 요인도 있는데, 우선 이제 전신 요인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어, 전신 요인은 전신 질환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입냄새가 나는 경우를 뜻합니다. 그래서 전신적인 요인은 어, 뭐 위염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간이 좀 안 좋으시거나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실 때 이제 그런 장기에서 나오는 냄새가 입 밖으로 표현이 돼서 구취가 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입 안에 있는 구강 내 요인은 어, 입 냄새가 어, 세균에 의해서 구강 안에 있는 세균들이 관리가 안 됐을 때, 또는 뭐 혀에 있는 세균들이 관리가 안 됐을 때, 아니 입 안에 염증이나 질병이 있었을 때 그게 입 밖으로 가스가 나오게 되면은 어, 구강 내 요인이라고 하는데, 우리 구강에 나오는 그 구취라고 하는 게 백 퍼센트의 요인을 따졌을 때 이제 구강 내 요인은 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 전신질환 요인은 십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구강 내 요인을 먼저 잡아주는 게 관-, 큰 관건이겠죠. 네, 구강 내 요인에서 제가 아까 얘기를 드렸듯이 세균이 관리가 안 되면은 입냄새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세균은 우리 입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음식물이 씻겨 나가지 않았던 거를 얘네들이 밥처럼 먹고 살아요. 그래서 그렇게 먹이를 먹고 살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소화를 시켜서 배설물 같은 것들을 막 배출하게 되는데, 우리 동물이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어, 밥을 먹고 난 다음에 소화가 되면은 배설물 같은 거를 배출하기도 하지만 방귀도 같이 끼고 트림도 하게 되잖아요. 우리 세균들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분비대사 과정을 일으키면서 그렇게 가스 같은 것들을 내뿜게 되는데, 그게 입속에서 계속 남아있다가 숨을 쉬게 되거나 말하게 되면은 입냄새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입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음식물들을 섭취를 했었을 때도, 어, 냄새가 많이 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양파, 뭐 파라든지 뭐 부추 이런 것들을 섭취를 했었을 때도 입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강이 건조했을 때 침이 좀 잘 안 나오고 바짝바짝 입이 마르는 경우에도, 어, 입냄새가 많이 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타액에 대해서는 예전에 그 굿윌치과병원 하단, 어, 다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은 타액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입 안에 바짝바짝 마르는 그런, 어, 현상들 때문에 우리 입 안에 있는 세균들이 제대로 씻겨 나가지 못해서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면 그게 가스가 더 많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 입 속에서 입냄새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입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자가진단법이라고 해서 자가측정법이라고 해서, 어, 내 입속에서 있는 침 같은 것들을 밖에서, 밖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코로 냄새를 맡아봤었을 때 그때 나는 입냄새도, 어, 자가측정법에 해당을 하기는 합니다만, 사실 이것도 내, 나에게서 있었던 냄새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잴 수 있는 방법은 어, 구취를 측정할 수 있는 전문가가 관능검사법이라고 하는데, 이게 내 입냄새를 다른 사람에게 하, 뿌려가지고 그 사람이 맡는 냄새를 수치로 측정하는 방법이 관능검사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관능검사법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입냄새를 하, 내뿜어서, 어, 검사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좀 민망해서 좀 잘 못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구강 진단을 통해서 뭐 문진이라든지 시진이라든지 방사선 촬영을 통해서 우리 입속에 있는 여러 가지 구강 문제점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어, 구취 측정 기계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수치화할 수 있는 그런 기계로 우리 입속에 있는 입냄새를 숫자로 표현을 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굿윌치과병원 예방과에서는 아주 간단하고 짧은 시간 동안에 구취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계로 이용해서 어, 측정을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래서 내가 어, 몰랐던 그런 입냄새, 그리고 구강 내 나쁜 가스들을 확인을 하고 그 수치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로 구강 관리가 필요하고 또는 치료가 필요한 정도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가시는 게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입냄새 원인도 알아봤고 내가 어느 정도로 입냄새가 나는지를 알아봤다면 다음 편에는 입냄새를 어떻게 없애는지도 알아봐야 되겠죠?